네, 아키타 실버 왁스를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왁스를 오십 원짜리 동전만큼 적-, 적당량을 손에 덜어서 비벼줍니다. 이렇게 비빈 후에 머리에 스타일링을 하면서 도포를 해줍니다. 이렇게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덜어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스타일링이 이렇게 완성됐는데요. 어, 탈색과 염색을 여러 번 하지 않으면 <clears throat> 나오기 힘든 애쉬 색상인데, 이제는, 어, 아키타 실버 애쉬 왁스만으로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실버 애쉬 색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사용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